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단추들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. 사실 얘는 완전히 다른 단추인데요. 이 친구는 이 친구를 응용해서 만든 거예요. 이렇게 자투리 실이 많이 남으신 분들을 위한 일종의 팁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자, 먼저 저는 3.5mm 바늘을 준비했고요. 이번에 쓸 실은 이렇게 얇은 실입니다. 얇은 면실이에요. 이걸로 이 귀여운 통통한 단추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, 얘는 아무래도 두꺼운 실이었기 때문에 얘랑 떴을 땐 느낌이 많이 다를 겁니다. 우선 첫 번째는 매직링을 활용을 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매직링 안에 사슬 하나를 떠주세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걸 기둥코라고 생각하시고 짧은뜨기를 뜨시는데 이 안에 원하시는 만큼 뜨시는 겁니다. 단추 크기가 작았으면 좋겠다, 그럼 8개, 컸으면 좋겠다, 그럼 10개, 아니면 그 이상이 될 수도 있겠죠. 저는 10개 정도 떠볼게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10개 떴어요. 자, 이 실을 쭝쭝쭝쭝쭝 당겨서 이렇게 모이게 하면 동그래지죠. 자, 이제 가장 끝에 있는 친구, 저는 이 코거든요. 이 코에 넣어서 빼뜨기를 먼저 하겠습니다. 빼뜨기. 자, 여기까지 되셨으면 우선 사슬코 하나 더 세워주시고 이 상태에서 여기에 넣어요. 그 다음 이렇게 빼옵니다. 자, 그리고 또 넣어서 이렇게 빼와요.
자, 이런 식으로 원하는 만큼 작업을 할 건데요. 이게 뜨다 보면 여기는 편편하고 반대쪽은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오기 시작해요. 저희는 이번에 이 볼록한 뒷면을 활용을 할 겁니다. 그래서 벌써부터 이 실 불편하신 분들은 훅 넣어서 이 구멍 사이로 지금 이 뒤집힌 실 빼주시면 돼요. 이렇게 뿅 <laughs> 빼주시고 계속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10번 딱 맞춰서 하시는 게 아니라 이 구멍 안에 원하는 만큼 계속 이렇게 짧은뜨기 해주세요. 이렇게 더 이렇게 쭉쭉쭉 당겨서 구멍을 작게 계속 만드셔도 돼요. 어차피 바늘을 이 안에 넣으면 또 <laughs> 구멍이 커집니다. 좀 처음에 안 들어갈 수 있는데 계속 넣었다 뺐다 하면 또 이렇게 구멍이 계속 보여요. 그래서 이렇게 끝까지 계속 돌려가면서 작업을 해주세요. 이렇게 돌아왔어요. 그래서 뒤집어 보면 이렇게 볼록 올라와 있고 얘는 좀 편편하죠. 사실 이쪽 방향을 저희 나중에 이 친구 만들 때 쓸 건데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귀여운 모양을 만들고자 일부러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뒷면을 활용할 겁니다. 자, 이 상태에서요. 그냥 돗바늘 바로 연결할 거예요. 보통 우리가 여기 마지막 빼뜨기를 하고 나서 돗바늘 연결을 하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그러지 않고 툭 잘라서 이 친구 이렇게 묶어서 툭 잘라서 이렇게 돗바늘로 얘를 하나하나 연결을 할 거예요. 자, 그러기 위해서 우리 가위가 필요하겠죠. 자, 이렇게 쪽가위로 얘를 잘라주세요. 그 다음에 돗바늘 연결을 먼저 해주시면 됩니다.
자, 이렇게 보시면 이게 원래는 앞면이었지만 저희가 이 실을 안으로 끌고 오면서 지금 뒷면이 된 거고요. 얘가 원래 뒷면이었는데 앞으로 끌고 오면서 이제 앞면이 됐어요. 사실 여기서 채워도 됐을 것 같은데 우선 이렇게 할게요. 아까 말씀드린 건 이 끝부분이 이렇게 매듭으로 마무리 지은 다음에 여기 빼뜨기를 하지 않는다는 얘기였어요. 빼뜨기를 해버리면 나중에 우리가 이렇게 이 친구를 조일 건데 잘 조여지지 않거든요. 자, 그래서 이 첫 번째 코부터 이렇게 돗바늘에 연결된 실을 한번 감아줍니다. 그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오므라들겠죠? 자, 코 빼놓지 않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코, 또 옆에 코 한 코, 또 한 코, 또 한 코, 이렇게 먼저 끝까지 한번 넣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한 바퀴씩 쭉 돌렸더니 뒤가 좀 오므라든 느낌이 들죠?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계속 감아왔던 방향으로, 이 방향이에요. 저는 쭉 당겨줄 겁니다. 이렇게 보신 상태에서 얘를 당기면 이렇게 당겨지거든요. 그럼 이렇게 점점점 아랫부분이 오므라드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충충충 당겨서 이렇게 귀여운 단추가 됐습니다. 이 뒤쪽은 이렇게 오므라들었죠? 그래서 이 돗바늘로 이렇게 조금 더 마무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고요. 그래서 이렇게 가방이나 어떤 액세서리 이런 데 활용하시면 정말 귀여운 버튼이에요. 그럼 이 친구의 응용 버전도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? 자, 역시 아까랑 동일한 실 쓸 건데요. 색깔만 지금 다른 걸 준비했습니다. 이 매직링까지 만들어 주셨으면 여기에 사슬 하나 떠주시고 이 안에 또 역시 원하시는 만큼 넣어주시는데 저는 10개 하겠습니다. 짧은뜨기 10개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이에요. 자, 그러면 얘를 쭉 당겨서, 혹은 이미 당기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렇게 쭉 당겨줍니다. 자, 그리고 10번째 코에, 저는 여기에요. 10번째 코에 우리 훅을 넣어서 빼뜨기 해줍니다. 아까 우리 한번 해봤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실이 좀 신경이 쓰이실 텐데, 이번에는 이게 앞면이고 이게 뒷면이라서 이 뒤에 떨어져 있는 실을 앞으로 끌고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우선 여기에서 기둥코 하나 세워주시고요. 아까랑 같은 방식으로 이 안에 계속 짧은뜨기 뜨겠습니다. 이렇게 뜨면 또 이쪽이 납작해지고 반대쪽이 봉긋해지겠죠? 그런데 무시하고 계속 뜰게요. 자, 이렇게 떴습니다. 아까랑 동일하게 뜬 거예요. 대신에 이 실만 이 아래로 내려가 있고, 이 편편한 부분을 또 우리가 이번엔 정면으로 쓸 것이다 라는 점이 좀 다릅니다. 자, 이번에는 빼뜨기를 할 거예요. 첫 코를 찾아서 빼뜨기를 해주시고, 여기에서는 기둥코를 하나 올려서 되돌아 짧은뜨기라는 걸 할 거예요. 짧은뜨기랑 모든 편물은 보통 우리가 바늘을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이동을 하면서 계속 떠나가지만, 되돌아 짧은뜨기는요, 반대의 의미가 좀 들어있죠. 실제로 이 바늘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방향으로 짧은뜨기를 뜨는 겁니다. 우선 첫 코는 생략하고요. 그 다음 코. 그래서 얘는 살짝 이렇게 길게 빼주시는 게 좋아요. 저는 보통 이렇게 짱짱하게 뜨는 편이지만 이 되돌아 짧은뜨기를 뜰 땐 이렇게 길게 뺍니다.
자, 그래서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가 아니라 헤링본 스티치랑 좀 달라요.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가 아니라 얘는 앞에서 뒤로 짧은뜨기 하듯이 넣어주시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실을 끌고 나오면 이렇게 살짝 꼬이긴 하지만 두 개가 짧은뜨기 때처럼 걸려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자, 이걸 그대로 이렇게 뜨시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헐렁해 보이지만 또 옆에 걸 뜨면 고정이 되거든요. 해볼까요? 자, 이렇게 두 개를 뿅 넣고 끌고 나와요. 자, 그 다음 또 역시 짧은뜨기 실 걸어서 이렇게 빼주시는 거예요. 자, 그럼 아까 고정되지 않았던 게 이렇게 고정되어 있고 X자 형태로 예쁘게 변하거든요. 자, 이대로 이렇게 다시 한번 떠볼게요. 옆코, 오른쪽 바로 옆코. 자, 이렇게 끌고 나와서 두 개의 고리 동시 통과. 다시 옆코에 넣어서 이렇게 빼서 또 가지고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서 마지막 코까지 떠보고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떴는데요. 이 마지막 코는 우리가 기둥코를 세운 첫 코에는 아직 넣지 않은 거예요. 여기에 빼뜨기 해주시는 겁니다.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일부러 여기에는 뜨지 않았어요. <laughs> 잘 안 빠지네요. 자, 이렇게. 자, 그 다음 얘를 매듭을 지으신 다음 묶어주시고, 얘를 이렇게 뜨지 않고 돗바늘을 연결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연결하면 이렇게 숨겨지거든요. 자, 이렇게 돗바늘 연결을 했는데 이 상태에서 이 바로 옆코 이렇게 숨겨지는 공간에 바늘 한번 넣어보세요. 한 3개 정도. 그 다음에 쭉쭉쭉 잡아당기면 이렇게 매듭이 안 보이게 됩니다. 그래서 이대로 옆코 또 쭉 넣어주시고 또 그 옆코에 넣어주시고 어느 정도 실도 가려지고 고정이 된 것 같다. 그럼 이제 이 실을 잘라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사실 응용 버전이고 같은 건데 여기 뒷면과 앞면이 좀 다르고 겉에 한 단을 더 떠준다는 게 좀 달랐습니다. 그럼 그 다음 이 모카손 같은 이 친구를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번에 만들 단추는 색상이 두 개여야 예뻐요. 제가 처음에 만들어 놨던 이 친구, 그리고 사실 이런 더 큰 친구도 만들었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얘는 흰색인데 노란색이고 노란색인데 제가 갈색을 써서 이 가운데 이 십자선이 잘 보이지 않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아까 썼던 올리브색 다시 쓰고 조금 더 튀는 색상으로 같이 섞어서 활용을 해볼까 합니다. 이 색과 이 색이어도 되겠고요. <laughs> 이런 분홍색이어도 되겠고, 근데 이 색이 조금 더 진하네요. 혹은 보라색도 있고요. 자, 그러면 우선 먼저 베이스가 되는 이 아래 퍼프단부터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매직링 만들어 주셨으면 이 안에 사슬을 3개 만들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자, 매직링 안에 사슬을 만드셨으면 매직링 안에 퍼프 스티치를 하는 건데요. 우선 실을 한번 감아주시고 매직링에 넣어서 방금 우리가 뜬 3개의 사슬과 동일한 높이로 얘를 만들어주세요. 잘 당겨지지 않을 때 이렇게 훅을 위로, 오른쪽 방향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. 다시 감아서 위로, 다시 감아서 이렇게 두 번 더 할게요. 한 번, 두 번. 자, 그 다음 실 한번 감아서 처음 떴던 사슬까지 한 번에 통과합니다. 자, 그 다음 사슬을 방금 묶어준 거 두 개 더 올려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줘요. 자, 그 안에 다시 한번 퍼프 스티치. 이걸 당기실 때 주의할 점은 방금 만든 이 퍼프 위에 사슬 높이와 동일해야 한다는 겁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음 다시 실 걸어서 한 번에 통과. 이렇게 한번 사슬 만들어 주시고 두 개 더 올립니다. 자, 그 다음 다시 실 감아서 여기에 넣어서 쭉 사슬 높이까지 당겨주시고, 다음 또 감아서 당겨주시고 세 번 더 할게요. 넷, 다섯. 뺄 때 잘 안 빠질 수 있거든요. 실 감아서 이렇게 빼면 당연히 걸려서 안 나와요. 그래서 실을 이렇게 당길 때 훅을 아래 방향으로 두고 훅의 머리를 아래로 두고 이렇게 빼오셔야 한 번에 잘 빠집니다. 그 다음 사슬 2개 더 올려주고요. 천천히 했더니 모양이 이렇게 좀 들쭉날쭉하지만 이해해 주세요. 자, 이렇게 다시 감아서 쭉 당겨줍니다. 다음 다시 감아서 쭉 당겨줘요. 셋, 넷, 다섯. 자, 그 다음 다시 훅 방향 아래로 바꿔서 한 번에 통과. 그 다음 사슬 2개 더. 자, 그 다음 이렇게 쭉 끝까지 당겨주세요. 이런 식으로. 자, 그 다음엔 맨 처음에 만든 퍼프 스티치 그 위에 우리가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. 근데 빼뜨기를 하고 나면 지금 제 것처럼 이렇게 오그라들 거예요. 당황하지 마시고 얘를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귀여운 4개의 퍼프가 뿅 하고 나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기둥코 하나 올려주시고요. 방금 빼뜨기 한 자리에 다시 훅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 이 사이에 우리 사슬로 연결해 놨던 부분 있죠? 여기에 2개에서 3개의 짧은뜨기 원하시는 만큼 해주시고 저는 3개가 적당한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 퍼프 스티치 위에 하나 더. 자, 그 다음 사슬 구멍에 3개. 자, 그 다음 퍼프 스티치 위에 짧은뜨기 하나. 그 다음 사슬 구멍에 짧은뜨기 3개. 그 다음 이 퍼프 스티치 위에 짧은뜨기 하나. 마지막 사슬 구멍에도 하나, 둘, 3개 넣어주시고, 자, 여기에서 매듭 지어주신 다음에 원하는 길이만큼 잘라줄게요.
이렇게 쭉 빼뜨기로 연결하지 않고 지금 매듭 바로 짓고 잘랐습니다. 자, 이렇게 튀는 색상의 실 준비를 하셔서 이렇게 우리가 연결을 할 건데요. 저는 이렇게 두 줄로 잘라서 한번 연결을 해볼까 합니다. 돗바늘 쓰셔도 되고요. 그냥 저처럼 이렇게 구멍 보이시는 분들 훅 넣어서 활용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그냥 바로 훅 넣을게요. 자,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렇게 보라색 줄이 생기죠. 한 번 더 감을게요. 이번에는 쭉 가운데로 맞춰주고, 실이 많아서 헷갈리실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다시 반대쪽 보라색 실 가지고 나와서 이 방향으로 가지고 나와주시면 두 줄이 되겠죠? 그래서 어떻게든 이 한 줄의 실을 두 번 감는다, 이렇게 가로로 혹은 세로로 두 번 감는다 생각하시고 마지막에 그냥 매듭 한번 지어주세요. 불안하시면 두 번 하셔도 되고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매듭 한번, 한번 쭉쭉쭉 이렇게 지어줬어요. 가운데로 맞추는 게 중요해요. <laughs> 자, 그 다음 이 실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가운데로 들어가게 쭉, 또 역시 이쪽도 쭉 당겨주시고, 그 다음 이렇게 넣어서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넣은 다음 반대쪽에 나와 있는 실을 당겨서 한 번 더 감아주세요. 자, 그 다음 가운데 부분 풀리지 않게 한 번 더 묶겠습니다. 매듭을 지었어요. 두 번 하시고 싶으시면 두 번 하셔도 됩니다. 자, 그럼 볼까요? 이렇게 귀여운 퍼프들이 내가 꽃잎이야 이렇게 막 나와 있어요. 그죠? 자, 이제는 이 아랫부분을 오므려줘야 얘네가 조금 더 이렇게 위로 올라오고 살겠죠. 자, 그래서 우리 이렇게 빼뜨기 하지 않고 남겨놨던 이 실에 돗바늘을 걸어볼게요. 이렇게 돗바늘 걸고 왔는데요. 자, 이제 보시면 얘도 이쪽 방향으로 진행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한 코 한 코 방향 따라 넣으시면 돼요. 한 코, 또 한 코, 실이 향하고 있는 방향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한 바퀴 다 돌렸더니 다시 이렇게 좀 아래가 오므라들기 시작했죠. 자, 이제 실의 방향이 이쪽으로 이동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쭉 오른쪽으로 쭉 당기시면 이렇게 줄어들기 시작합니다. 재밌죠? <laughs> 자, 이렇게 쭉쭉쭉쭉 당겨주세요. 그럼 위에서도 한번 모양을 보면서 줄여볼까요? 쭉, 오케이. 자, 그러면 이렇게 꽃송이들이 이렇게 보라색 실 사이사이에 이렇게 튀어나오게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 줄 마무리 또 하고 싶으신 분들은 잘 넣어서 마무리, 돗바늘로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실 꼬이지 않게, 저처럼 꼬이지 않게 잘 정리해주세요. 자, 이렇게 모양 잘 한번 잡아볼까요? 이렇게 모양 잘 잡아주시면 되겠고, 자, 이렇게 꽃 모양 형태로 이제 어디 액세서리에 귀엽게 다셔도 되겠고, 역시 단추로 활용을 하셔도 됩니다. 귀여운 자투리실을 활용한 귀여운 단추들 유용하게 쓰시길 바라고 다음 비디오로 만나요. 안녕.